79일 남아있다고 적혀 있네요. 가지고 있는 역량을 우리가 우리 공화당에 할 수 있는 거 중심으로 다 갖다 쏟아야 됩니다. 아무튼 당이 나아가야 될 길이 옳은 길이기 때문에 또 지금 양당, 거대 양당의 후보를 보면은 정말 억장이 무너집니다. 제가 공자님께서 그랬잖아요. 자기 주변을 항상 경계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혼자 있음을 조심해라는 말씀도 하셨죠. 수신, 스스로가 과연 대한민국을 이끌고 갈 그러한 스스로의 수신의 자세가 돼가 있는가. 또 제가 가족을 이루고 그 가정을 이루면서 그러한 과정들, 소위 가정도 관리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대통령이 되겠다는 그러한 착각, 거기에 따르는 국민들의 분노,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정권 교체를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국민들이 바뀌어서 올바른 후보 뽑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공화당으로 정권을 교체하는 것은요, 실질적인 우파 정당으로 교체를 하는 거고, 정치혁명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촛불 들고 촛불혁명이라고 얘기하고 권력 찬탈했지 않습니까? 그 촛불 쿠데타 세력들하고 맞서 싸운 우리 공화당이 정치혁명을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에 있는 저나 누구가 권력 욕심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부끄러운 대통령 선거가 이제 주권자인 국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고 조원진을 지지하면은 정치혁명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는 정치가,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한민국이 일자리가 넘쳐나고 가족들이 모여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고 노후를 걱정하지 않는 그러한 나라, 소외계층, 가진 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힘든 분들의 희망을 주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나라를 원하시면은 여러분의 선택을 바꾸시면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있고, 제가 예측했던 대로 이 선거판은 이렇게 쉽게 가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또 하나 더 터지면 이제 둘 다 선수 교체해라 라는 그러한 말들이 이제는 폭발적으로 나올 거다. 폭발적으로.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선수 잘못 뽑았습니다. 후보 잘못 뽑았어요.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을 이렇게 마음 아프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정치는 높은 산에서 흐르는 강물을 보듯이 조용하게 국민들의 가슴에 스며들고 국민들의 삶에 스며들고 그 국민들과 함께 모든 대한민국의 샛강도 그렇고 작은 시내도 그렇고 작은 강들도 다 껴안아서 바다로 가는 그러한 정치가, 그러한 조용하면서도 국민들의 삶을 챙기는 그러한 정치가 올바른 정치거든요. 저는 항상 그러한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선택이 우리 지금 2021년 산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후대들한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이 좌파 독재의 이 암흑의 시대를 정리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그냥 암흑의 시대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그것은 개혁이 아니죠. 혁신도 아니고 대한민국이 올바로 가는 방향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은 정치, 지금과 같은 대한민국, 희망이 없는, 미래가 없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방법이 없어요. 길이 있는 겁니다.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길은 열려져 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깨끗하고 정의로운 또 국가를 걱정하는 그러한 정치 세력이 전면에 나타날 때가 됐다. 정치 전반적인 혁명적 개혁이 필요한 시점이 됐다. 국민들이 마음 아파하는 부분들을 분노하고 상실할 필요 없습니다. 국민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선택 잘못해서 정권 교체했는데 민주당하고 손잡는 야합을 하면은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또 문재인보다 더 빨간 사람이 정권을 잡고 완전 이제 좌회전으로 돌아가면은 그때는 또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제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할 때가 됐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월요일 선대본부회의의 공개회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